안신 것이오? 하나! 하나! 당신의 사랑을 받지 못한다면 차라리 내대로 들켜버리는 것이 낫소. 당신의 사랑도 없이 치료하긴 잘 되는 차라리 그들의 띠운에 죽는 편이 낫소. 오로미오 <laughs> <laughs> 만을 빌려 주생으면 소송 좀 길잡이 나는 줄은 아유 쭉 여기 여기 여면 뭐나만 받았지 다도가아 출렁 아 출렁 아, <laughs> 거리는 아득한 해화 <해안> 같이 벗고 쉬도 기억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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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아가겠소 재면요 안녕 재면요 안녕 あ。<noise>